안녕하세요. 황토일가 본사입니다. 이번 시공 여수인데요. 자, 바쁜 관계로 칸막이 해주셨고요. 이보드 단열재로 23T로 단열했고요. 천정은 편백입니다. 편백에 사용하는 접착제는 역시 송진, 독일 제품 송진 접착제로 천연 소재를 사용을 합니다. 자, 보이지 않는 곳에도 정성을 다하는 거 보이시죠? 자, 벽체 시공인데요. 벽체 황토보드 부착은 역시 송진 접착제로 부착을 하게 되고요. 부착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벽체면에 생황토보드 부착하고 황토 효과 느끼기 위해서 벽체 전면에 황토일가 특허로 직접 생산한 생황토보드 부착을 합니다. 이렇게 벽체 전면에 황토를 부착했고요. 바닥 단열재 13T로 단열을 하고요. 알루미늄 조립하고 호스를 끼워줍니다. 그리고 보일러를 달아서 가동을 확인해 보고요. 호스 돌아가는 부분 흙을 채워줍니다. 그리고 황토보드 바닥용 깔고 숨쉬는 장판으로 마감을 하게 됩니다. 알루미늄 난방만이 가능한 구들보다 더 구들 같은 황토 찜질방이 되고 방 안 공기 온도는 42도에서 48도, 방바닥 물온도 85도까지 가능한 이렇게 황토 찜질방 바닥이 완성이 됐고, 황토보드 재료를 보시면 황토와 편백즙과 물이고요. 자연 건조를 합니다. 황토보드의 효과를 느끼기 위해서 자연 건조를 하고 한 번 더 잘라주고요. 유일하게 재단 과정을 걸치는데 완벽한 제품화를 위해서 400에 300으로 재단을 하고요. 황토보드 벽체용과 바닥용입니다. 이렇게 황토방, 황토찜질방 가정집에 아파트, 주택이나 어디든 시공이 가능합니다. 자, 황토일가 본사였습니다.